에서 한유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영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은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신선하고 독특한 그런 영화입니다. 그리고 영화 안에 영화 속에 영화가 있거든요. 뭔가 두 가지의 영화를 볼 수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선하게 뭔가 열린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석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거미집에서 백회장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장영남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 여기 포스터에는 없지만 포스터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네, 살아있는 포스터입니다. 아니, 그때 애기가 진짜 울어가지고 하도 오라 그래서 제가 뭐. <laughs> 근데, 아무튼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큰 응원받는 기분 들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